혹시 물리면 어떻게 되죠?
성체 같은 경우에는 물리면 성인 엄지손톱도 뚫릴 정도로 되게 강력하기 때문에. 몽하. 오늘은 비어디 드래곤 사육 세팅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이 친구들은 사막에 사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온도를 삼십 도에서 삼십이 도 정도로 맞춰주셔야 하는데요. 여기가 센서이고 여기는 따뜻한 스팟 램프, 그리고 요거는 햇빛을 대신해줄 유브이비 램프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hot zone이기 때문에 beardie들이 일광욕을 할 수 있도록 올라갈 수 있게 구조물을 설치해 주시는 게 좋은데요. 이렇게 이 친구들이 이렇게 올라가서 따뜻하게 볕을 쬐 수 있는 높이의 구조물을 놔주시는 게 좋습니다. 너무 높거나 낮으면 등에 화상을 입거나 필요한 온도를 제대로 못 쬐 수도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적정한 높이의 구조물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이 바깥에 있는 센서만 믿을 순 없기 때문에 안에 온도계도 하나 놔주시는 게 좋습니다.
혹시 유브이비나 이런 히팅 램프 같은 경우에 용량이 되게 다양하던데 어떻게 세팅해주면 좋을까요?
네. 네. 아, 네. 삼자 사육장 기준으로 했을 때 유브이비는 백오십에 이십오 와트 엑소테라 주황 색깔을 추천드리고요. 스팟 램프 같은 경우에는 오십 와트나 칠십오 와트도 적당합니다.
음.
그리고 쿨, 이쪽을 쿨 존이라고 하는데요. 이쪽은 이십팔 도 정도 저-, 되는 게 좋고, 이렇게 숨을 수 있는 은신처는 쿨 존에 놔주시는 게 좋습니다. 밥그릇은 온도가 높은 곳에 두면 음식이 쉽게 상할 수 있기 때문에 쿨 존에 놔두시는 걸 추천드리고, 물그릇은 여름이나 겨울에 습도 조절용으로 보통 넣기 때문에 여름에는 습하기 때문에 아예 빼주시거나 쿨 존에 놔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겨울에는 습도가 너무 낮아지지 않도록 hot zone에 놔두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친구들, beardie들은 성체가 되기까지 얼마나 걸릴까요?
어, 키우기에 따라 많이 다르고 애들마다 많이 다른데요. 보통 일 년 반에서 이 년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즈뿐만 아니라, 어, mating까지 생각을 하신다면 성성숙도도 중요한데요. 저는 이 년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혹시 이 친구들 합사를 해도 괜찮을까요?
어, 합사 같은 경우에는 베이비 때는 보통 모르고 아이들끼리 먹이로 인식해서 깨물어서 부절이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먹이를 많이 넣어주시거나 숨을 곳, 올라갈 곳을 많이 구성해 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성체 때에는 깨물었을 때 큰 사고가 생길 수도 있으니 웬만하면 추천을 드리지 않습니다. 수컷과 수컷은 만나면은 심하게 많이 싸우고요.
암컷과 암컷은 서로 성격이 맞아야 가능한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 저는 추천드리지 않는 편입니다.
<laughs> 이 친구들은 주로 먹이는 어떻게 줘야 되고 뭘 먹나요?
이 친구들은 보통 슈퍼밀웜이나 밀웜, 귀뚜라미 이런 식으로 벌레들이랑 채소를 많이 먹는데요. 베이비 때 기준으로는 충식 칠십 퍼센트에 채식 삼십 퍼센트, 그리고 성체로 갈수록 점점 채식의 비율을 높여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충식을 할 때는 칼슘이랑 비타민을 dusting 해주시는 게 좋고요. 칼슘은 매일 해주시는 게 좋고 비타민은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가 적당합니다. dusting하는 정도로는 칼슘 과다라던가 부족이 오지 않기 때문에 매일 주셔도 상관없고요. 비타민은 일주일에 두세 번이 적당합니다.
혹시 비어디를 키우면서 주의할 사항이 있을까요?
비어디가 튼튼해서 많이들 키우시는데 튼튼하다고 해도 그래도 기본적으로 지켜야 할 사육 환경들은 있으니 많이 알아보시고 사육장 사이즈도 선택하실 때 되도록 삼 자 이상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비어디를 핸들링 할 때에는 이 친구들은 크레랑 다르게 벽에 붙지 못하기 때문에 조금 낮은 곳에서 핸들링을 하셔야 하고요. 성체는 물면은 좀 많이 아프기 때문에 장갑을 꼭 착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 친구들은 싸울 때 이렇게, 이렇게 빙글빙글 돌면서 공격하기 때문에 이 친구들 이렇게 엉덩이를 만지면은 되게 싫어합니다.
어? 지금 입을 벌리는데 혹시
네. 이건 입을 벌리는 건 보통 덥거나 화가 났을 때 벌리는데요. 지금은 화가 나가지고 <laughs> 벌리고 있습니다.
어? 혹시 물리면 어떻게 되죠?
성체 같은 경우에는 물리면 성인 엄지손톱도 뚫릴 정도로 되게 강력하기 때문에 꼭 장갑은 목장갑 같은 걸 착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 무서운 친구네요.
네. <laughs>
얘네들은 그럼 바닥 같은 경우에는 게코몽에서는 지금 애견 패드를 쓰고 있는데 어떤 바닥재를 추천하실까요?
네. 아, 애견 패드도 괜찮지만 가성비가 떨어지는 편이고요. 애견 패드를 사용하실 때에는 그 배변 유도 성분이 없는 건지 잘 확인을 하셔야 하고, 저는 칩시를 사용 중인데 그 바닥재는 종류가 되게 다양한데 칩시도 굉장히 입자가 있으니 응가를 싸면 바로 집어서 치우기도 편하고 향균 효과가 있어서 냄새도 덜 나서 저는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마지막으로 혹시 하실 말씀 있으실까요?
게코몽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laughs>
<laughs> 몽바.
몽바.